자, 그럼 이제 플레이오프에 진출한 팀들, 예, 플레이오프 진출 팀들 순서인데요. 먼저 창단 첫해 대구 팬들에게 육 강 플레이오프를 선물했지만 두나콜은 결국 팀을 더 높은 곳까지 이끌지는 못했습니다. 대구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.
음, 네, 그렇습니다. 이십칠 승 이십칠 패 리그 육 위로 정규리그를 마무리를 했고요. 어, 육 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했지만은 이제 케이지씨의 삼 전 전패로, 어, 탈락을 했습니다. 어, 사실 시즌 전에 가장 또 관심을 받았던 부분이 이제 이 두나콜 트리오. 근데 막상 시즌 시작한 후에는 이 선수들의 어떤 부상과 어떤 컨디션 난조로 인해서 그 위력이 제대로 발휘되지 못했고요. 못했고요. 시즌 내내 이제 오 할을 왔다 갔다 하는 어떤 성적을 거두다가 이 팀이 사실 이제 전신 전자랜드 시절부터 이어진 이 육 강 본능을 유지를 하면서 그래도 육 강엔 진출하는, 어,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.
음.
네.
이 사실 앤드류 니콜슨 정말 기대를 많이 모았고, 음. 자, 육 강에서 그친 가스공사의 성적과 함께 놓고 본다면 앤드류 니콜슨 결과적으로 어떻게 봐야 할까요, 위원님?
음, 제가 볼 때는 조금 뭐랄까 터치는 상당히 좋았던 것 같고, 슛 터치는 슛 터치는 제가 볼 때는 뭐 시키고단 뭐 외국 선수 중에는 내가 볼 때는 최고였던 것
음.
음.
같은데, 이제 코로나가 한번 오고 나서 한번 본인한테도 오고, 그 이후부터는 또 내가 볼 때는 어, 몸이 안 좋았던지 안 그러면 팀적인 문제가 있었던지 아무튼 내가 볼 때는 상당히 그, 어, 적극적이지
음. 음.
음.
않았다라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오히려, 어, 두경민 선수가 다치고 나서 김낙현 선수가 혼자 뛰었을 때 오히려 더 편하게 김낙현 선수가 농구를 했던 것 같고, 그리고 확실히 같은 포지션 두 명 뛴다는 게 공존이 된다는 게 상당히 힘든 것 같아요.
음.
솔직히 저는 이 우리나라 농구에서는 정효근 선수가 비시즌에 다친 게 상당히 컸던 것 같고,
음. 음.
음.
그,
그래서 데미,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온 것 같고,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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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승균 형께서 일단 뭐 이제 뭐 니콜슨에 관한 부분, 그리고 두경민과 김낙현 두 선수의 공존에 관한 부분, 그리고 정효근의 좀 부상 이렇게 짚어주셨는데, 어, 시즌 전 프리뷰에서 두경민, 김낙현 라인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.
음.
이동환 기자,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?
네.
걱정할 필요가 없다.
<laughs> 제가 좋은 평가를 하면 다 문제가 생기고, 네, 그렇네요.
네.
네.
이미, 이미 이때부터 가스공사를 마음으로 옮기기 시작한 거였나요?
<laughs>
근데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.
아, 네. 아, 저는 근데 정말 어떤 그 연고지와 별개로 저는 잘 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.
음.
왜냐하면 어, 이재도 이관희와 조금 다른 특성이 이 두 선수 슈팅이 워낙 좋다 보니까 어떤 그런 부분에서 한 명이 좀 이 대 이로 좀 판다고 해도 한 명이 좀 공간을 넓게 벌려주면서 위크 사이드에서 받아먹는 식의 어떤 삼 점이라든지 이런 게 좀 가능할 거라고 봤는데, 가장 컸던 건 역시 두경민 선수가 시즌 전에 연습 경기 때 이제 무릎 부상 당하면서 좀
네. 음.
음.
이 좀 컨디션이 시즌 내내 좀 오락가락했던 것도 좀 있는 것 같고, 아, 그리고 저는 그냥 이번 시즌 보면서 느낀 게, 아, 이게 한국 농구에서 아직 이 투가드 농구는 조금 약간 좀 쉽지 않은 부분이 분명히 있겠다.
음.
자,
음.
특히 이제 이 가스공사가 이게 정효근 선수의 부재와 여-, 맞물려서 이 리바운드 문제가 시즌 내내 이슈였는데, 이게 사실은 앞선이 안 그래도 이 가드 두 명으로 작은 상황에서 포워드 라인까지 높이가 낮으니까, 그리고 심지어 앤드류 니콜슨 선수도 리바운드나 수비에 약점이 있다 보니까 팀 전체가 그냥 리바운드에 시즌 내내 골머리를 안고, 그리고 실, 실제로 엘지의 가장 약했던 팀이기도 하고 그 마레이 때문에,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게 좀 데미지를 굉장히 많이 주지 않았나 싶고, 아, 네.
그렇죠. 음. 음.
어쨌든 뭐 냉정하게 보면은 이 두나콜 트리오는 완전히 실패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<laughs> 갑-, 갑자기요.
그리고 이 <laughs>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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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..
<laughs>
볼을 많이 가지고 요즘 가드들이 볼을 많이 가지고 이제 이 대 이 플레이도 하기 때문에 이게 찬스가 나도 이제 김낙현 선수가 뭐 이 대 이 하다가 찬스가 나서 두경민 선수한테 줘도 한 템에 못 올라가는 이 습관적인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.
예.
솔직히 한번 딱 멈추는 그런 습관이 있더라고요.
음.
이, 이 게임을 하다 보면은 뭐 한 번에 올라갈 뭐 타이밍도 있었겠지만 그런 습관들이 있기 때문에 어, 좀, 아, 투가드는 내가 볼 때는 공격 성향이 상당히 강하고 이 대 이를 많이 하는 두 선수가 같이 뛰는 거는 아, 공존이 진짜 힘든 것 같아요, 솔직히.
음. 음, 음.
예.
지금 그리고 또 정효근 선수 부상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 정효근 선수의 부상 때문에 신인이지만 신승민의 역할이 좀 커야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두 분이 똑같이 지적을 해주셨었거든요.
음, 음.
신승민 선수는 좀 어떻게 평가하시나요?
일단 내가 볼 때 그 정도면은 뭐 자, 잘했다고 생각해요.
음, 신-
왜냐면 자기 포지션에 뭐 꾸준히 하고 수비해주고 찬스하면 쏘고 다른 거 안 하잖아요. 뭐
네.
음,
쓸데없는 그런 동작들을 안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뭐 갈수록 좀 더 좋아진 것 같고 어떻게 됐든 뭐
음, 음,
전자랜드 시절부터 유도훈 감독이 상당히 악마 같은 수비를 하는 팀으로 악착 같은 수비. 그럼 김선형 선수가 볼 때 그 전자랜드 역대 전자랜드에서 보였던 수비와 지난 시즌 가스공사의 수비는 좀 색깔이 좀 차이가 있었을까요? 강도라든가.
색깔의 차이요?
네.
솔직히 말씀드리면 별 차이 없어요.
음, 여, 여전히 타이트하고.
음,
네, 저는 타이트한 거는 타이트한 건데 저는 그냥 열 개 구단, 그러니까 저희 빼고 아홉 개 구단이 다 비슷한 것 같아요.
음.
음,
아, 수비가.
네, 저한테는.
음, 음,
네, 왜냐면 모르겠어요.
아.
그냥 옛날부터 제가 붙으면 제껴버리니까 안 붙더라고요, 저한테는.
음. 어. 약간, 약, 약간 느낌이 웃으면서 얘기하는 게 뭐 아홉 개 구단 수비 그냥, 그냥 할만해요.
그래서
약간 이런 느낌으로.
음,
아니 그냥 뭐 죽기 살기로 수비하면은 저한테 부담이 올 수는 있지만 죽기 살기로 붙을 때마다 제가 그냥
네. 네.
음,
그만큼 제끼기 쉬운 게 없거든요. 달려드는 것만큼.
아.
음, 음,
네, 그래서 그냥 저는
그러니까 붙어서 드라이빙 줄 빼 슛을 주겠다는 거지. 아홉 개 팀들이.
근데 사실 그 김선형 선수가 얘기하는 이게 그 과거에 은퇴하신 분들도 농구 정말 잘하셨던 분들이 되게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는 게 농구 어려운 거 아니다. 붙으면 파고 떨어지면 쏘면 돼.
그게 상당히 힘든 거지.
네, 근데 그게 제일 어려운 거잖아요.
제일 어려운 거죠.
네.
그게 간결하게 한다는 게 상당히 힘든, 힘든 거죠.
네.
그만큼 이제 저, 제가 말씀드린 거는 압박이
네.
음.
저한테는 없어요.
음.
음, 붙지
네.
음.
않는다.
오히려 압박하면 더 편하니까, 선영이는.
아, 지금 뭐 계속 얘기했지만 정효근 선수 얘기가 나왔는데 정효근 선수의 결국 결, 그 시즌 아웃이 전체적으로 시즌 전체 운영을 어렵게 만든 거는 뭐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겠죠.
편하죠, 저는.
왜냐면 수비에서 상당한 도움이 되고 리바운드 수비에서 정효근 선수가 하는 역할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오펜스적인 면에서는 조금 뭐
네네.
음.
솔직히 좀 딸리지만은 이 수비적인 면이나 리바운드 면에서는 상당히 좋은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한 명 선수가 움직임 따라서 네 명이 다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포지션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상당히 그, 그래서 애를 많이 먹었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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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구에서의 정말 오랜만에 대구의 프로구단이 다시 내려가서 대구에서의 첫 시즌을 치렀는데 어, 대구인으로서
네. 네, 네.
그 대, 가스공사의 첫 시즌, 대구에서 첫 시즌은 좀 어떻게 평가하세요?
어, 이제 대구시에 이제 십 년 만에 프로 농구단이 생겼는데, 어, 사실 처음에 한 초반 몇 경기는 홈 경기가 되게 어수선했어요. 왜냐면 프로농구팀이 없어진 지 되게 오래된 지역이라 그 다들 이제 선수도 낯설고 이러시는데 금방 이제 좋아지더라고요.
음,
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이 대구 이제 가스공사 선수들이 좀 적극적으로 해준 부분, 예, 그리고 거기 방문해주는 원정팀 선수도 되게 적극적으로 팬 서비스를 해준 부분이 좀 많이 효과를 발휘를 좀 했던 것 같고, 또 이제 올스타전도 열렸고, 올스타전에 또 선수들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줬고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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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.
그래서 저는 첫 시즌 치고 굉장히 좀 연착륙이 잘 됐다는 생각이 들어요.
음,
그래서 지자체와의 관계만 해결이 잘 되면은 어, 저는 좀 앞으로 대구에서의 어떤 농구 어떤 인기를 이어가는데 좀 어려움은 크게 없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음.
네.
네. 지자체와의 연결이 이제 좀 올 시즌 시장이 바뀌어서 잘
음. 음.
음.
진행될 것으로 보기 때문에 첫 시즌 연착륙을 잘했고 더 나아질 것이다.
음. 네, 네.
네. 김선형 선수,
네.
네.
대구에서 프로 와서 처음으로 게임 뛰신 거 아니, 거죠?
네, 처음 뛰어봤어요.
네.
음.
어땠어요? 어쨌든.
처음 조금 어색했어요.
음.
음.
네. 뭐 물어보니까 저희 팀의 일영이 형 그리고 전희철 감독님
네. 네.
음.
그분들한테는 굉장히 추억의 장소였더라고요.
음.
<laughs> 아, 특히 전희철 감독님한테는
그래서
네.
추억의 장소였겠죠.
네, 엄청 추억의 장소였어가지고 야, 여길 드디어 와보네 막 이렇게
네. 네.
음.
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그냥 <laughs> 아, 뭐지?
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이죠, 저는.
그러니까 전희철 감독님은 그 코트 가운데서 추억에 젖어 있고 나머지 선수들은 뭐지 여기?
네.
<laughs> 이러고 있는.
어, 여기 빨리 슈팅 한번 쏴봐야겠다.
음.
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.
<laughs> 그렇게 좀 이제 뭐 코트라던가 뭐 이런 게 처음이니까 어색함도 있을 수 있는데 확실히 슛 연습을 하고 게임을 딱 드-, 들어가면은 처음 뛰는 체육관은 그 낯설다는 느낌이 확 오나요?
음.
네, 확실히 와요.
음.
좀 오는데 그게 이제 선수들마다 좀 다른데
네.
음.
빨리 적응한 친구가 있고 뭐 좀 늦게 적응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일, 이 쿼터 정도 막 뛰고 하면은 좀 적응이 되더라고요.
음.
그
음.
음.
응원하는 분위기,
네네.
음.
그 공기 이런 게 있잖아요. 다 다른데 꽃, 코트 이런 뛰어다니는 그 발 접지나 이런 것도
음. 음.
네.
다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한 전반 정도 끝나면 한 후반 정도부터는 적응했던 것 같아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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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적응이 늦은 선수는 어떤 선수들이 늦습니까, 팀에서?
어, 뭐 딱히 이름을 말씀드릴 순 없지만 어, 한 시즌을 적응한 <laughs> 선수도 있고
네. <laughs>
아, 내년엔 잘해야겠다.
아, 아무래도 좀 적응 기간이.
아, 그렇죠, 그렇죠. 네.
자, 그럼 어쨌든 간에 가스공사는 뭐 지난 시즌 육 강까지 갔는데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뭐 상당히, 어, 많은 움직임을 가져갔어요. 예, 그리고
한창 이제 이 김선형 선수 비롯한 이 빅식스가 움직일 때는 사실은 굉장히 패자로 보였었죠.
음.
실제로 좀 생각보다 움직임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어떡하려고 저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, 지금 시점에 와서는 이제 어떤 이대성 선수 영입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포함을 했을 때는 이 팀은 굉장히 보완이 좀 잘 된 팀이 됐, 됐고, 이게 제가 이제 좀 예, 가스공사 쪽에 알아보니까 이게 그러니까 지난 시즌 사실 그 저희가 얘기했지만 이 가드 농구를 했다가 처절한 실패를 맛보다 보니까 <laughs> 완전히 이 코칭 스태프와 <laughs> 이 그 이제 상황국이 완전히 방향을 바꿨다고 하더라고요.
음.
포워드 농구로 가자. 왜냐면 지난 시즌은 특히 에스케이처럼 이 포워드 라인이 높은 팀만 만나면 너무 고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이건 이 농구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실제로 이대성 선수도 이제 가드지만은 신장이 좋은 편이고, 그리고 이제 박지훈 선수나 아니면 돌아온 정효근 선수, 뭐 이대헌 선수, 신승민 선수 이렇게 포워드 라인 높이 자체가 좀 어느 정도 이제는 좀 구축이 되어 있잖아요, 이번 시즌은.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영입 자체도 잘했지만은 어떤 방향성까지 봤을 때 좀 이제 본인들이 원하는 방향성으로 간 이적 시장이 아닌가, 결과적으로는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
네.
네.
그래도 플레이오프까지 가고 승률 오 할을 했는데 처절한 실패를 했다.
<laughs> 네, 기대치가 워낙, 예.
<laughs> 음. 음. 아, 그래요?
<laughs> 그렇죠.
기대치 높았습니까?
네, 아, 저는 높았어요.
아, 그렇군요.
네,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예. 그 가스공사에서 지난 시즌 가장 인상적인 선수는 누구였을까요? 그럼 이동환 기자.
아, 저요, 저요.
네.
저는 개인적으로 차바위 선수예요. 네, 저는 차바위 선수 꼭 싶은 게, 그러니까 가스공사 되게 힘든 와중에서도 이 선수가 보여주는 수비력은 좀 놀라웠던 것 같아요.
어.
요즘에는 거의 뭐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뭐 최원혁 선수나 오재현 선수가 있고, 다른 팀에도 뭐 케이티는 정성우 선수라든지 각 팀마다, 왜냐면 각 팀에 워낙 뛰어난 가드들이 많다 보니까 상대 가드를 잡기 위한 어떤 수비 카드를 거의 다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데, 이 한국가스공사에서는 아무래도 두경민, 김낙현 선수 공격에서 많은 걸 해줘야 되다 보니까 차바위 선수가 많은 걸 해줬어야 되는데 그걸 되게 잘 해줬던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시즌 중반에 부상도 좀 계속 있었고 되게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되게 좀 분전을 해준 것 같고, 그래서 수비 오벌도 이름을 올리지 않았나.
음. 음.
예, 만약에 차바위 선수까지 제 역할을 못했다면은 <clears throat> 육 강은 좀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좀 합니다.
음. 음.
이 팀. 예.
네, 리뷰 내내 한 번도 언급 안 하다가 <laughs> 네, 가장 인상적인 선수로 차바위 선수.
<laughs> 네, 칭찬을, 수비는 더 좀 칭찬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서.
네. 음, 그렇죠.
네. <laughs>
뭐 리그에서 쓰리앤디 자원으로서 네.
아, 그렇죠.
음.
네, 네, 네.
추승균 위원이 볼 때 가장 인상적인 선수
아, 뭐 이대헌 선수가, 이대헌
음, 음.
이대헌 선수. 네.
선수가 뭐 그 밑에서 힘들었을 거예요.
음.
내가 볼 때는.
<laughs> 그렇죠.
많이,
<laughs>
그렇죠.
많이, 많이 힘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파울도 좀 많이 나오고
음.
음,
어떻게 됐든.
되게 많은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표현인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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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힘들었던 것 같아요.
힘들었던, 힘들었을 거라고요. 네.
많이 힘들었고.
음.
왜냐면 니콜슨이 뭐 밖에 나가서 맨날 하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, 혼자서. 그리고 외곽들이 리바운드 참여가 적으니까
그렇죠.
음.
음,
혼자서. 내가 볼 때는 이대헌 선수가 눈에 많이 띄었어요.
김선형 선수가 볼 때 가장 인상적인 가스공사 선수는?
저는 많은 의미를 함축해서 니콜슨
음,
음.
선수가
음,
그 시즌 전에 이제 연습 게임을 해보면 진짜 한 사십 점씩 넣더라고요.
네.
그냥
음.
음,
던지면 들어가고 들어가서 post up을 해도 오른손 왼손 훅슛 다 들어가고
뭐, 음,
음.
그래서 어, 저 사람은 도, 저 선수는 도대체 뭔가 너무 경계가 되는 거죠.
음.
근데 시즌에 들어가서 이제 초반에 좋은 모습 보여줬지만
음, 그렇지.
음.
이제 뭐 두경민 선수와 이슈도 있었고 그리고 마지막에 코로나 이후에 모습을
음, 음.
네.
보고 나서 너무 실망을 한 거예요, 제가.
음.
음,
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많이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.
음,
네, 가스공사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지난 시즌을 한번 돌아봤는데 여전히 플레이오프에 가는 그 전자랜드 시절의 디엔에이를 그대로 이식을 해서 일단 최소한의 성과는 거뒀던 지난 시즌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근데 이제 에프에이 시장 이렇게 지나면서 선수 보강이 잘 된 만큼 다음 시즌에 더 큰 목표를 향해서 갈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. 그리고 뭐 단점이라고는 뭐 이제 이동환 기자의 좀 지지가 들어가고 있다. 뭐 이것뿐인 것 같은데 네.
아니, 뭐, 그, 그러니까 이제 그거지. 한 십 년 넘게 언제 계속 육 강 사 강만 할 거냐 이거지.
음,
이제는 우승,
그렇죠. 그렇죠.
음.
우승을 해야지. 이제.
네.
한 번은 정점을 찍어야 된다.
아, 그럼요. 걸맞게 해야지.
음.
언제까지 육 강 사 강만 하고 있으면 뭐, 그 선수들도 마찬가지고.
음, 음.
네.
그렇죠.
예. 그냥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, 지금이.
가스공사의 이번 시, 네.
음.
가스공사의 이번 시즌 기대하겠습니다.